아니요, 전혀 못합니다.
아, 요리 못하세요?
전혀 못합니다.
출근은 뭐 일주일에 몇 번 하세요?
일주일에 한 번 가기도 좀 어려운 것 같아요.
대표님 지금도 만석이잖아요.
네네.
기분이 어떠신가요?
두말 없이 좋습니다. <laughs>
사장님 지금 뭐 하고 계시는 거예요?
감시하고 있습니다. <laughs>
매출은 정확하게 알고 계시는 거예요?
매출은 포스가 설명해 줄 겁니다. 그 오토 매장을 너무 편하게 생각하시는데 오토 매장은 직원들이 주인의식이 있어야 되고요. 주인의식은 백날 말을 해봐야 이해를 못합니다. 인센티브 제도를 과감하게 도입을 했고요.
효과가 있나요?
많이 다릅니다. 네. 안녕하세요. 7개 매장을 운영하고 있는 장윤식입니다.
다 대표님 거예요?
성수점 같은 경우는 제가 직접 소유를 하고 있고요. 신림, 수원, 범계, 연신내 나머지 매장들은 중간관리자 형태로 운영하고 있는 매장들입니다.
다 핵밥인가요?
네, 다 핵밥만 운영하고 있습니다. 보통 오토로 운영하기 위해서 지인들을 사용하시잖아요. 의뢰를 주시면 채용관리, 교육훈련, 세무관리, 근태관리 저희가 대신 해드리고 오토로 운영이 되게끔 도와드리고 있는.
그럼 점주님들이 대표님한테 의뢰를 해서 그분들이 대표님을 통해서 오토로 돌리게 되는 거네요?
네, 맞습니다. 네.
근데 집에서만 다 그렇게 관리가 가능하신 거예요?
집에서만 사실은 있지 않고요. 하루에 보통 2개 정도 매장을 돌고 있습니다.
어쨌든 대표님이 요식업 매장을 7개를 운영을 하고 계시잖아요.
네네네.
음식을 잘 하시나요?
아니요, 전혀 못합니다.
아, 요리 못하세요?
전혀 못합니다.
아, 그래요?
네, 네, 1도 못합니다.
<laughs> 집에서도 안 하세요?
네네, 전혀 안 합니다.
일하시는 모습 좀 잠깐 좀 보여주실 수 있나요?
아, 별건 없는데 대부분 저는 뭐 매장 주변에서 현장에서 주로 하는 편이고요. 이런 식으로 관리를 하는 거고요. 한 개 매장에 이 정도 인원이 지금 11명이 들어가 있는 상황이에요.
한 개 매장에 11명이요?
네네.
지금 대표님이 진짜 소유하고 있는 성수점은 어떻게 운영되고 있나요?
네네. 성수점은 11명이서 운영되고 있고, 여기는 직원입니다.
다 직원이에요?
네네, 100% 직원입니다. 상대적으로 좀 매출이 높은 매장이라서 그런 것들을 커버하기 위해서 좀 인원을 여유롭게 좀 두고 있는 편이고요.
매출이 어느 정도 나오는데요?
현재는 월 1억 이상은 하고 있습니다. 제 매출은 대부분 현장에서 직접 확인을 하기 때문에 그 직원들하고 소통하기 위해서 월 매출을 보면서 그 자리에서 좀 소통하는 편이라 매장 가서 한번 보여드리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아, 그럼 이따가 한번 보여주시는 거죠?
네네네.
매출 1억 넘으면은 순수익은 어느 정도 나오나요?
저희는 완전히 제가 근무를 하는 건 아니기 때문에 그걸 제외하면은 보통 월 수익 1천 이상은 가져가는 것 같습니다. 네.
주방에도 안 들어가시고 홀에도 안 들어가시잖아요.
네네, 전혀 안 들어요.
출근은 뭐 일주일에 몇 번 하세요?
저희가 다른 매장을 맡고 있다 보니까 사실 일주일에 한 번 가기도 좀 어려운 것 같아요.
정말 할만한 거 아닌가요?
간혹 그렇지 않다고 말씀하시는 분도 있을 것 같긴 한데 괜찮습니다. <laughs> 네.
<laughs> 뭐 성수 매장 갈 필요가 없네요, 그러면.
네. 가긴 가야죠. 근데 오늘은 갈 필요가 없는데 촬영을 하시니까 한번 가야 될 것 같습니다.
네.
<laughs> 네.
<laughs> 아까 저한테 이제 말씀하셨을 때 직원들을 관리한다든지 그런 일들이 대표님한테는 잘 맞고 좀 편하다라고 하셨잖아요.
네네네. 예전 직장에서 중간 역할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자라코리아라는 기업에서 저희가 창립 멤버로 조인을 했고요. 아예 매장도 없을 때부터 조인을 해서.
그때 자라 창립 멤버셨어요?
네네네.
와, 지금은 엄청 큰 기업인데.
그쵸, 많이 컸죠. 그래서 성장하면서 많은 부분을 사실은 배울 수 있었고 볼 수 있어서 지금 저에게 큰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
면접을 총 지금까지 누적해서 한 몇 번 보셨을까요?
와우. <laughs> 글쎄요, 한 1000번은 넘게 보지 않을까요? <laughs> 1순위도 품성이고 2순위도 품성이고요. 항상 당부하는 거는 뭔가를 지적하고 싶을 때 칭찬하고 싶은 말을 먼저 세 가지 정도를 얘기를 하고 한 가지 지적사항을 좀 얘기를 해달라. 네.
3 칭찬, 1 지적.
네네.
근데 지적을 하나 할 걸 찾았는데 그러면 칭찬할 걸 3개를 찾아야 되잖아요.
네네. 맞습니다.
근데 3개가 안 나오면 어떡해요?
만들어야죠.
<laughs> 브랜드도 되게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네네네.
많고 많은 브랜드 중에서 핵밥을 선정하신 이유가 뭐예요? 그것도 매장을 7개나 하시는데.
메뉴가 굉장히 좀 다양했고요. 젊은 층이 선호하는 덮밥, 그리고 라멘, 돈까츠류를 골고루 믹스해서 모든 것들을 한 자리에서 누릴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었던 것 같습니다. 실제로 봤을 때 회전율도 굉장히 빨랐고 10대, 20대 또 여성 고객 타겟으로 고객층이 굉장히 선명했습니다.
이게 월세는 어떻게 돼요? 성수가 핫하긴 한데 비싸잖아요.
제가 또 하나 주목했던 거는 매장이 2층에 있잖아요. 2층에 있기 때문에 월세가 1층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굉장히 저렴합니다.
얼마예요?
저희 380만 원, 수치적으로는 매출 대비 5% 이내에 그 월세가 있으면 사실 적정한 수준이다라고 저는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2층에 있기 때문에 굉장히 적절한 수준을 유지하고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네, 여기 2층 매장입니다. 네.
여기 2층이에요?
네네. 실례합니다.
대표님 지금도 만석이잖아요.
네네.
기분이 어떠신가요?
아, 너무 두말 없이 좋습니다.
남자친구 이렇게 자주 먹여주시나요?
네.
<laughs> 성수에 이렇게 데이트하러 오신 거예요?
네. 되게 돈가스가 되게 바삭바삭한 것 같아요.
저는 핵밥 성수점 캡틴 부매니저 박주현입니다. 네.
사장님께서 뭐 출근을 잘 안 하신다고 하더라고요.
네.
일주일에 한 번 오시나요?
일주일에 한 번, 네, 평균적으로 보면은 <laughs> 2주에 한 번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2주에 한 번. 그 사장님이 근데 2주에 한 번 오는데도 운영이 잘 되나요?
네, 따로 저희가 단톡방이나 관리자 톡방, 일반 사원들 다 같이 있는 톡방에서 공지사항이나 이런 부분들은 그날그날 바로바로 올리고 있고요. 그래서 모든 직원들이 운영 관련해서 알 수 있게끔 바로바로 알 수 있게끔 전달하고 있어서 딱히 그렇게 큰 문제는 없었어요.
근데 사장님이 사람을 관리하는데 본인만의 어떤 매력, 장점이 있다라고 하셨어요.
아, 네, 있어요. 저는 그거 보고 같이 대표님이랑 일을 하고 있어요.
어떤 매력이에요?
일을 하다 보면 사실 서로 예민해지고 부딪힐 수 있는 상황에도 사장님 같은 경우는 항상 웃으시면서 모든 걸 다 포용해 주시고 하다 보니까 오히려 저희가 화내는 게 무안할 정도로 덩달아서 좀 다 같이 좋은 분위기로 재밌게 막 장난도 치고 하면서 가족 같은 분위기로 일을 하고 있어서 그게 되게 편안한 것 같아요.
네. 그 사장님하고 싸운 적은 없어요?
네, 저는 없습니다.
<laughs>
<laughs> 다른 분들은 있는지 모르겠는데 저는 없어요. 네.
매장이 사실 크지 않잖아요.
네.
여기 명이 근무하신다고 해가지고.
오늘 같은 경우는 주말이라서 좀 많은 편이고 파트마다 나눠져 있어서 그 자기 자리에서 일을 하기 때문에 서로서로 손발만 맞으면 큰 문제 없이 잘 굴러가고 있어요.
여기서 제일 잘 나가는 메뉴가 뭐예요?
큐브 스테이크 덮밥이 일단 제일 시그니처 메뉴이기도 하고 손님들도 많이 찾는 메뉴이기도 하고요. 라멘류도 많이 나가고 사실상 메뉴가 골고루 다 잘 나가는 편이에요.
근데 여기 입사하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
네. 한 달 정도 됐습니다.
아, <laughs> 한 달 되니까 어떠세요? 일할만 하세요?
근데 너무 재밌습니다. 요리하는 걸 원래 좋아해서 적성에 잘 맞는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네.
여기 드셔보시니까 어때요, 맛이?
솔직하게 말씀드려서 다 맛있어서 점심시간에 메뉴 고르는 게 제일 고민입니다.
아, 점심 여기서 드시는 거예요?
네네.
직접 할 때는 더 맛있게 하시는 거 아니에요?
아, 저 고기 한 2배로 넣고 맛있게 하죠. <laughs>
<laughs> 이거 사장님 모르죠?
네, 모르죠. <laughs>
저 이제 4개월 됐어요. 주말이 워낙 성수동에 거리에 사람이 많다 보니까 막 외국인 손님들도 많고 여러 가지 많아요. 네.
예, 돈가스 나왔어요. 확인해주세요, 돈가스.
사장님 지금 뭐 하고 계시는 거예요?
감시하고 있습니다. <laughs>
매출은 정확하게 알고 계신 거예요?
매출은 여기 보면 나와 있습니다. <laughs> 매출은 포스가 설명해 줄 겁니다.
12월 달 기준으로 먼저 보여드리면은 1억 200 좀 넘게. 많이 춥긴 추워서 조금 매출이 떨어지나 했는데 크리스마스랑 크리스마스 이브 때 되게 막 폭발적으로 사람이 너무 많았어서 건물 막 바깥쪽으로도 웨이팅이 줄이 너무 많이 서가지고 민원이 들어올 정도로 1월 달 같은 경우는 평균적으로 매출이 대체로 다 잘 나오는 편이었어가지고 1월 달에도 마찬가지로 1억 넘게 그렇게 매출 찍었어요.
네. 1월달. 사장님이 나오지도 않는데 1억씩 매출을 꼭 치면 어떤 기분인가요?
직원들을 잘 뒀다 생각을 하죠.
네.
또 제가 잘했구나.
누가 잘해서 매출이 나오는 걸까요?
어찌됐건은 원래 윗물이 맑아야 아랫물도 맑다고 또 대표님이 잘 챙겨주시고 하시니까 또 직원들도 덩달아 더 매출 찍자 하는 분위기로 되고 있어서 그래서 대표님이 잘 해주셔서 그 덕에 되지 않았나 싶어요.
뭐 세뇌교육 같은 거 받으신 거 아니에요?
세뇌교육은 따로 <laughs> 받진 않았고요.
네.
금융치료 이렇게 받고.
아, 금융치료.
<laughs> 네.
비결은 금융치료네요.
급여 테이블 구조도 조금 바꾼 것도 있죠. 직원들한테 조금 더 많은 급여를 주고자 노력을 많이 하고 있어요. 인센티브도 주기도 하고요.
아. 지금 뭐 하신 거예요?
저희 지금 음식 나온 거 사진 찍어서 인스타에 올리려고 하고 있어요.
아,
저희 고등학교 2학년 18살.
18살이요?
네.
와.
아까 찍으신 거 아니에요?
네. 한번 더 찍고 싶어가지고.
맛은 어떤 것 같아요?
제 입맛에는 맛있는 것 같아요.
20대 커플분들이나 부모님이랑 놀러와서 뭐 드시러 온다거나 아니면 외국분들도 되게 많이 오세요. 중국분들이 오면 대부분 이렇게 클릭을 하면 중국어로 이렇게 메뉴판이 나와요. 이게 소고기인지 돼지고기인지를 좀 여쭤보시는 분들이 있어서 소고기다 하면은 这是牛肉 이렇게 얘기해주면은 아, 소고기구나 알아듣고 그러면 이거 먹겠다.
네. 네.
그리고 맵냐 안 맵냐 辣不辣 이렇게 얘기해주세요.
제 기분이 어떠세요? 이렇게 계속 줄 서 있고.
기분은 당연히 좋고요. 이러한 고객들을 계속 유치할 수 있게끔 끊기지 않게끔 유지하고 관리하는 게 사실 제 일이잖아요. 전심을 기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성수점은 진짜 풀 오토로 돌아가고 있는 거잖아요.
네네.
이렇게까지 만드셨던 어떤 비법 같은 게 있나요?
사실 그 오토 매장을 너무 편하게 생각하시는데 그 오토 매장은 직원들이 주인의식이 있어야 되고요. 주인의식은 백날 말을 해봐야 이해를 못합니다. 인센티브 제도를 과감하게 도입을 했고요.
효과가 있나요?
많이 다릅니다. 네. 손님을 피곤해서 안 받을 수도 있는데 본인 인센티브와 관련된 부분이기 때문에 적극적으로 고객들을 수용을 하려고 그러고, 그런 매출이 하루하루 쌓이면 무시할 수 없는 게 이 소매점의 특성이거든요.
인센티브 이꼴 주인의식이네요.
일정 부분? <laughs>
<laughs> 이렇게 잘 되시면은 다른 매장을 풀 오토로 한번 돌려보고 싶다 이런 욕심도 생길 것 같은데요.
대학로점 2호점을 계약 완료해서 지금 2월 달부터 인수 운영 예정입니다.
대학로점도 충분히 풀 오토로 돌릴 수 있다, 자신 있다 이 말씀이신가요?
아, 네네, 가능합니다.
몇 달 정도 예상하세요?
여유 잡고 뭐 한 달 반에서 두 달?
<gasps> 대표님의 진짜 소유한 매장에서만 나온 순이익이 두 달 뒤에는 2천이 되겠네요.
네. 단순 계산하면 그렇죠. 네.
<laughs>
<laughs> 아마 3호점 매장도 비슷한 매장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3호점도 가실 거예요?
네, 그럼요.
그럼 요즘에 젊으신 분도 그렇고 은퇴하신 분도 그렇고 자영업에 도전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이런 분들이 실패하지 않게 뭔가 팁을 하나 주신다면 뭐가 있을까요?
자영업을 하게 되면 내가 그 가게의 주인이다 라는 생각으로 그냥 막 이렇게 푸시하고 운영을 하시는 분이 계신데, 물론 잘 되면 좋은데요. 모든 운영이나 모든 거에 뒤에는 사실 사람이 있고 그 뒤에 직원이 있잖아요. 구성원들을 잘 존중하고 화합을 하게끔 해줘야 되는 부분이 굉장히 중요한데, 이런 부분들을 많이 놓치시는 경우가 있으신 것 같아요. 그런 부분들을 잘 조율해 주시고 좋은 문화를 만들어 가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직원들과 비전과 인센티브를 공유하면서 열심히 사시는 대표님의 꿈은 뭔가요?
이 업에서 일을 하면서 되게 다양한 또 좋은 직원들을 많이 만난 것 같아요. 직원들을 잘 성장시키고 그 직원들하고 함께 또 다른 사업 구조를 만드는 게 꿈이고요.
2030 세대에게 해주고 싶은 말이 있다면?
다양하게 좀 경험을 해주세요. 그리고 뭔가를 정했으면 포기하지 마시고 도전을 하십시오. 젊음과 함께 도전을 하는 게 얼마나 값진 일인지는 해보시면 알 것 같고요. 절대 꺾이지 마시고 도전을 멈추지 마시기 바랍니다. 2030 화이팅! <laughs>
부끄러우세요?
아, 너무 부끄러워요. 저 <laughs> 못하겠어.